안녕하세요, 유인경입니다. 오늘 유인경의 심쿵 인터뷰에서 만날 분은 카카오, 배달의 민족, 본죽, 애니팡, 뽀로로, 내노라는 브랜드의 마케팅 자문을 해오신 국내 유일의 관점디자이너 박용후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에 인터뷰했던 거 보니까 2014년도인가? 그때 이미 11개 회사의 명함을 갖고 11군데서 월급을 받고 계신다라고 얘기했었어요.
네.
7, 8년이 흘렀는데 그 11개가 늘어났나요? 아니면 어머,
늘어났죠. 27개죠.
27개요? 27개요? 27개 회사에서 그때는 각각 다른 회사에서 월급을 주신다 그랬거든요. 지금도 다 받으시 27군데서?
예, 예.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죠. 예.
그러면 연봉이
대기업 뭐 대표님 정도, 대기업 뭐 대표님 정도. 예. 한 달에 받는 걸 보면은 웬만한 회사 이제 과장들 연봉을 한 달에 받으니까. 그리고 이제 또 지분 받고 또 그 전에 받았던 것들이 계속 올라가고 막 이러면.
그래서 저런 명품 옷도 입으시고.
36개월 할부로 산 거예요. 힘들었어요. 산 거. 돈이 없어요, 저는.
이게 막 부러웠다가 위안이 됐다가.
아니, 돈이 없어요.
<laughs>
진짜 돈이 없어요. 이게 주식이 있는데 계속 올라가고 팔질 못해서 돈이 없어요.
네. 27개를 하려고 그러면 사실 완벽한 집중력만으로는 좀 힘들고 업종도 많이 다 다르시잖아요.
일맥상통해요. 사람이 일한다는 거, 그다음에 사람한테 필요한 걸 한다는 거는 의식주가 됐건 뭐가 됐건 다 똑같아요.
아, 네.
배달의 민족이나 뭐 카카오나 뭐가 다르겠어요. 사람 살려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고, 먹고 살려고 좀 더 좀 더 편해지려고 앱으로 손가락으로 주문하는 거고, 옛날에는 뭐 자전거기죠 이런 거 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안 하고 이제 좀 더 좀 더 효율적으로 살고 편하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바뀐 걸 뿐이지, 다 사람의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는 맥락으로 보면 다 똑같아요. 네.
2010몇 년도면 코로나는 상상도 못했던 시절에 이미 officeless, 본인이 그때 사무실이 없어서 오피스 워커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Officeless worker.
네, officeless worker.
영어 잘 안 되시는구나.
예, 아니 했는데, 네.
Officeless.
일을 어디서 하세요?
저는 그냥 노트북 펴놓는 데가 제 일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옛날에 노트북을 펴야 되는데 이제는 휴대폰 갖고도 다 할 수 있어요.
네, 네. 아, 네.
중요한 건 내 의사 전달하는 거고, 여러 사람이 통신 환경도 다 달라요.
네.
이 사람은 막 네트워크 끊기고, 이 사람은 막 잘 되고, 잘 들려요. 근데 10사람이 그러면 안 들린다 그러고, 뭐 말이 안 나와요.
네.
뭐 이러고 막 굉장히 커뮤니케이션이 혼잡한 상황이에요.
네.
그럼 말을 많이 하면 좋을까요? 명쾌한 메시지 하나 주고 나서 끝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심쿵 심쿵.
심쿵, 심쿵. 이렇게 성공한 분이 기자 출신이라면서요?
네. 기자라는 직업 자체가 흔히 말하면 관점이 안 잡히면 읽을 사람들이 읽어줄 거리가 없는데 왜 기사를 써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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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자를 11년이나 했는데 홍보를 하게 된 거예요. 홍보를 하는데 홍보라는 말이 저는 되게 싫었어요. 기자 때부터.
네.
넓부롱 알릴 보자 쓰잖아요. 넓게 알리면 되는 거야?
예.
아니거든요.
예.
뭐 넓게 알리려면 뭐 오늘도 뭐 유명해질 수 있죠.
예.
유인경 선생님 하면서 때린다거나 그러면 바로 유명해지겠죠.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laughs> 고객과 기업이 대화를 하고 제품과 대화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어떤 관점으로 보게 해주느냐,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관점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창직을 했어요.
안 예. 음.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도 안 믿죠.
음.
너 잘났다, 뭐 잘난 척 하는구나 그랬는데 이제 한 개, 두 개, 세 개 이제 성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인정 이렇게 된 거죠.
관점을 바꾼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늘 바라보던 시각이 아니라 좀 다른 면 혹은 뭐 이런 거 편견을 깨부수는 일이라는 건데 당연함을 부정하라는 건 또 무슨 뜻일까요?
모든 것들이 당연하면 바꿀 게 없어요.
예.
근데 우리가 지금 보면은 옛날에 봤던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깨지는 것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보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놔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그냥 갇힌 거예요.
음.
이렇게 통념에 갇힌 거죠.
음.
이제 예를 들면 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학교 다닐 때 우리 그런 거 배우셨죠? 단일민족의 우수성.
그럼요.
5,000년 반만년 역사에 우리나라는 끝내줘 뭐 그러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다민족 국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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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보니까.
그럼 후진 거예요?
예. 아닌데.
그것도 통념에 갇혀 있었다는 거죠.
네.
단일민족이 뭐가 우수해요?
음.
그러면 몇백 년도 안 된 미국은 그러면 뭐 후진 건가요? 뭐 여러 민족 막 섞여서 살고 그러는데 뻔한 생각밖에 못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새로운 세상, 새로운 어떤 생각을 하려면 통념 깨부시기부터 해야 돼요. 이게 아닐 수도 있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맞아 맞아 그러는 순간 우리는 망한다는 거죠.
음. 음.
심쿵 심쿵.
심쿵, 심쿵. 박 대표의 쓴 책이나 인터뷰를 보면 질문의 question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강조를 하셨어요.
네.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가장 많이 하는 게 자기랑 대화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야, 나 일어나야 되냐? 뭐 이러잖아요.
네.
자면서도 일어날 때 아, 더 잘까? 수많은 질문을 하고 있는 거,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질문을 바꿔보자는 거죠. 수많은 질문 이미 하고 있는 거고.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어요?
1400? 갑자기 헷갈리는데? 언제지?
1492년, 1590.
1500. 세종대왕 생일을 먼저 생각했구나.
아, 그걸 왜 외우냐고요. 그게 내 인생하고 뭔 상관이 있어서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외우냐는 거죠. 예?
굉장히 중요해요.
외울 필요 없잖아요. 네이버 지금 금방 나와요.
그렇죠. 전엔 다음 네이버 없었으니까.
그건 이제 누구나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네. 누구나 다 찾을 수 있는 것은 이제 필요 경쟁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질문의 가치가 올라가는 시대라는 얘기를 하세요. 질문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건 뭐냐면 뻔히 아는 질문을 안 하잖아요. 뭔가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출발이 질문이잖아요.
네.
오늘 밥을 먹어야 되냐? 뭐 여자 만나야 되냐? 집에 가야 되냐? 수많은 질문에 질문이 다음 행동을 끌고 다니잖아요.
네.
그러면 질문에 대한 질문 하나만 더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맞는 거냐? 그런 질문을 하나만 더 해도 인생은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질문에 대한 질문 하나 더 하기.
네. 그래서 생각의 탄생이라는 책을 보면 첫 챕터 1 제목이 생각을 다시 생각하기예요.
네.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를 모르고 하는 생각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요. 왜 사는지도 모르고 사는데요, 뭐.
모르세요?
네.
<laughs> 우리가 질문하는 것은 생각의 방향이에요.
네, 예, 예.
그러면 밥을 먹을까 하는데 가가지고 화장실로 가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질문이 어디 사람이 어떤 질문을 하는지를 알면 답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네.
이 사람은 이런 답을 내겠구나.
네, 예, 예.
근데 우리는 질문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답을 찾는 교육을 받아왔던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질문을 생각해봐라. 네가 똑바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계속 강조를 한 거예요. 근데 통념에 갇힌다는 건 뭐냐? 질문도 지가 하고 답도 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가치가 없는 거죠. 생각거리가 없는 거예요.
네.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통념을 벗어난 질문을 좀 하자. 그러면 전혀 다른 생각을 하게 된다.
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뻔한, 많이 봤던 익숙한 거 하지 마라. 그럼 뻔한 거밖에 안 나온다. 근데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제가 잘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네. 근데 어릴 때부터 그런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면 어릴 때부터?
아, 그럼요. 저는 선생님들이 인정했어요. 6년 동안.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꼭 이 통지표라고 그러죠.
예, 예.
지금은 뭐 통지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꼭 써놨어요. 두뇌는 명석하나 주의가 산만하여 성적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저는 6년 동안 써 있었어요.
근데 질문 던진 거랑 산만하다는 거랑의 관계가 있나요?
그럼요. 선생님의 그 틀에 안 들어가니까 나는. 선생님 이거 가르치고 있는데 딴 거 물어보고 막 이러니까.
저는 그냥 산만하기만 했어요.
예.
질문을 던지지 않고.
아니, 산만하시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예.
에이. 예.
그게 호기심이 많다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은 뭔가 주제를 갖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생각 밖을 얘기하니까 산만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전혀 쓸데없는 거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관점을 달리 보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거, 새로운 것, 다른 것, 또 중요하지만 같은 것도 어떤 면으로 보느냐를 다를 텐데 실패의 관점도 굉장히 다르게 말씀하셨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제가 이제 망해봤거든요, 세게. 세게 망해봤는데, 이제 어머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너 뭐 벌어놨냐고. 그러니까 제가 어머님한테 이제 방글방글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친구 많이 벌어놨어요. 했더니 저한테 어머님이 쌍욕을 하시더라고요. 라고. 그리고 또 웃으면서 그랬어요. 엄마가 개야? 그랬더니 또 한 맞을 뻔했어요. 엄마가 그 할 말은 아니잖아요. 이런 말을.
근데 몇 살에 망하셨길래 엄마가 그 어머니, 아, 5살에?
45살 때 망했어요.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까 뭐 다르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니, 번 게 꼭 돈만 있나?
네.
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친구도 벌어놓을 수 있고, 뭐 경험도 벌어놓은 거고, 또 하면 되지 뭘. 철학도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우선순위 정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뭐가 중요한데 이런 거잖아요.
네, 무엇이 중요한디? 네.
네, 그렇죠. 그게 전 철학이라고 생각해요. 돈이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들은요, 굉장히 불행해요. 근데 우선순위에 뭐가 있느냐가 저는 인생을 지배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실패를 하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중요한 걸 잃었나? 근데 친구들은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가장 두려운 거는 새로운 생각이 안 나는 거고 친구들한테 신을 잃는 게 가장 두려웠어요.
그렇다면 박 대표에게 그 실패가 준 교훈? 뭐.
저는 실패라는 걸 이렇게 생각해요. 한 실패 안 해보셨어요? 실패를 오히려 안 한 사람들이 큰 성공 못 해요.
그쵸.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실패에서 내가 뭘 배울 건가.
네.
뭔가 봤더니 아, 이게 국제정세를 무시하면서 사업하면 안 되겠구나. 뭐 그런 것도 배우고, 친구들이 있으니까 괜찮구나. 이런 것도 배웠고, 실패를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안 일어난 사람은 실패한 거죠.
네.
넘어진 거예요. 근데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나는 사람은 아, 이게 내가 앞으로 안 봐서 넘어진 거구나 깨달을 수 있어요.
잠깐 실수를 한 거다.
네, 그렇죠.
실패는 한 것도 아니고 실수를 한 사람이었지만 실패자는 아니다.
네.
그래도 빚은 아무리 실패 안 했어요. 교훈이어서 하지만 빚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있죠.
망했으면?
있었죠.
어떻게 갚으셨어요?
이제 저한테 그 빚이라고 하는 돈을 빌려주는 분이 이제 우리 카카오의 김범수 부장이었어요. 이거 어떡하지? 뭐 이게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이렇게 그 상황으로는 어머님한테 2만 원씩 받아갖고 갚으려니까 뭐 한 몇백 년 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김범수 부장 찾아가서 못 갚겠다라고 했더니 배째라 이런 건 아니었고요.
네.
몸으로 때우겠다.
카카오 빌딩 청소하시고 막.
아니요, 그때는 뭐 카카오도 아니었어요.
<laughs> 네.
그 아이유랩이라는 회사였는데 김범수 장도 5년 동안 사업하면서 한 개도 성공 못했던 거예요.
아.
뭐 위지아닷컴, 블루닷컴, 라이브캠, 뭐 수많은 뭐 투자도 하고 했는데 이런 대화가 시작됐죠.
오.
홍보 누가 하는데 이렇게 너는 맨날 죽을 쓰냐? 그랬더니 그것도 할 말은 아니죠. 제가 돈 빌린 사람한테 그래서 거긴 NHN이라는 걸 회사를 만드는데 그랬더니 뭐 그렇다고 그래서 홍보 누가 하냐 그랬더니 누가 한대요.
그러게. 네. 아, 그러니까요.
어디 갔어? 그랬더니 뭐 출산휴가 갔대나 뭐 그래고 <laughs> 그래서 뽑을 거냐? 안 뽑겠다. 그럼 내가 하겠다. 돈 안 줘도 된다.
오.
아니, 빚을 얼마라도 이렇게 좀 우리 속된 표 까달라. 네.
아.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장 보낼 때까지 얘기 좀 만나서 들어보고 뭐 작전을 짜봐라. 그래서 그때는 뭐 카카오가 아니고 아이유랩의 홍보이사가 된 거죠.
예. 네.
근데 저는 솔직히 그랬어요. 이렇게 돈이 많으니까 김범부장이 줄 줄 알았어요. <laughs> 8개월 동안 한 푼도 안 주더라고요.
정확한 분이시네요.
아유, 진짜 깔끔해요.
깔끔하다. 심쿵, 심쿵.
심쿵 심쿵.
속도에 뒤지는 중년의 사람들이 굉장히 심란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말씀이 아니라 문자로나 뭐로 했을 때 너무 난감하다라고 이렇게 고민을 토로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아유, 그런 분들이 참 답답한 게 뭐냐면요.
네.
줌으로 회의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사원들이 지금 문자 채팅으로다가 막 올려요.
네.
근데 이분은 화상만 보시고 채팅방을 열 줄 모르는 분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왜 말을 안 해? 막 그러고 화를 내세요. 이분들 막 여기서 하고 있는데 호스트가 마이크를 다 끌 수 있잖아요.
화나요. 네.
말을 꺼놓으니까 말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실 말씀은 대화방으로 하세요. 근데 회장님 이것만 보시면서 왜 말을 안 하냐고 계속 그러시니까.
그다음에 그 댓글창이 얼마나 자잘하게 글씨가 나오는데 이게 막 갑자기 얼굴이 막 뒤밀어 나오고.
그러니까 또 앞으로 계속 가시고 막 이렇게 막. 예, 예.
그래서 이 대화방에서의 좀 관점을 바꿔서 어떻게 참여해야 될지를 좀, 예.
전 다 제일 싫어하는 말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는 말이 제일 싫어요, 저는.
아니, 저는 좋은데 주지가 싫을 때가 있잖아요.
아, 그럼 밑에 준 스님들이 몰아내야지, 주지를. 그 절이 싫으면 중들이 고쳐야죠. 그 힘 모여가지고. 근데 떠나라고 자꾸 하니까 그냥 절은 계속 폐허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 말은 사라져야 돼요.
예.
절이 싫으면 중이 고쳐야 된다.
네. 헉, 좋은 명언이에요.
좋은 방향으로. 그럼요. 화상회의 할 때 우리 배달의 민족 예를 들게요.
예, 예. 네.
어느 친구 하나 딱 나와서 이렇게 음악을 들어요. 백그라운드 뮤직을. 애들이 흥얼흥얼 거리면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딱 와가지고 우리 모자 쓰고 한번 회의할까요? 막 그러면 애들이 갑자기 모자를 찾아요. 그리고 막 30명이 막 모자 쓰고 회의하는 거예요. 재밌어요. 아, 넌 모자 왜 그따위냐 막 이런 거하고 넌 어디서 산 거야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되게 딱딱하고 할 말 없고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그거 웃을거리를 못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
근데 야, 유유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유유 이렇게 종이 찢어갖고 막 풀로 붙여놓고 30명이 그러고 회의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맞아요. 네.
겁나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분위기를 바꾸려는 노력을 안 한 거예요.
웃기죠. 네.
충분히 아주 작은 걸로도 바꿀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몰라서.
네.
예? 그런 걸 보면 노력을 안 한 거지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아니에요.
네.
항상 칼럼을 하나 쓴 게 있어요. 대화방에서 일만 지우는 존재 되지 마라. 예, 크, 흐라도 해라. 한 말도 안 하는 놈들이 있어요. 들을게. 뭐 이런 거잖아요.
그쵸. 예.
그런데 또 잘 듣느냐? 그것도 아니야. 잘 듣는 애는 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기는 듣는 것도 아니고 안 듣는 것도 아니고 존재감이 없어요. 그럼 이 사람이 대화방에 왜 있어야 돼요?
음.
대화한 거 알려주면 되지, 그 사람한테. 제가 김범부장한테 막 문자를 길게 보내요.
예. 음.
그러면 진짜 김범부장은 크, 흐 이런 거 해줘요.
음.
그래서 내가 또 불만, 그 바쁜, 아니, 그래서 내가 화를 냈죠.
아, 그 바쁜 사람이?
너는 내가 이렇게 길게 썼으면 좀 길게 답을 하지. 그랬더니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거야. 넌 크라도 하는구나.
그러니까.
<laughs> 아예 답을 안 한대요.
김범수 회장한테 너라고 얘기하는 사이세요?
그럼 친구한테 너라고 그러지, 그러면 뭐라 그래요?
친구구나. 부러워서요. 심쿵, 심쿵.
심쿵, 심쿵.
그러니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보면 인맥인 것 같아요. 인맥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인맥이죠. 인맥은
네, 관리하는 게 아니라고 또 얘기하시려는 거죠.
관리하는 거죠.
아, 해요?
예상을 빗나갔죠. 네.
네.
근데 인맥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제 그 책에 쓴 적이 있어요. 인맥은 나무 같다. 그래서 물 주고 햇빛도 쐬어주고 어린 왕자 나오는 건 약간 차용한 건데, 그렇게 해야 어린 왕자와 장미의 관계가 그렇고 어린 왕자와 여우의 관계가 그렇듯이 정말 네가 나한테 특별한 것은 내가 물 주고 햇빛도 쐬어주고 벌레도 잡아주고 그렇기 때문이라잖아요.
나무. 네. 네.
그런 것처럼 같이 함께한 시간으로 평가를 해야지. 계기는 되겠죠. 뭐 학교 어디 나왔네, 고향이 어디야, 뭐 그 옆집 살았어, 약국집 아들이야, 뭐 이런 거는 출발 때 쓰는 거지 인맥을 관리할 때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서먹서먹하니까 서먹함을 깨트리는 재료가 되는 거지 그걸 끝까지 가서 저놈은 고향 후배인데 왜 저 따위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말도 안 되죠. 배달의 민족도 또 하셨잖아요.
네. 잘 생각해 보시면 일하는 방식이 바뀌면요, 이제 그 사람의 가치도 전 다르게 표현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김범수가 낸 돈을 다 날렸어요. 그 친구가 나한테 또 해를 끼치고 그래갖고 내가 그 작사를 내보자 한번 얘를. 딱 진짜 끝내주는 말을 한마디 했어요.